따자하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짜오 선생입니다. 요즘 제가 미운 우리 새끼를 많이 보는데요. 여러분도 많이 보시나요?
정말 재밌죠? 거기에 나오는 이선미 여사님. 맨날 쓸데없는 소리. 이게 너무 많이 해서 유행어가 됐는데
저도 엄마한테 되게 많이 들어요, 그 소리. 제가 오늘은 미운 우리 새끼의 유행어 중국어 편을 준비했습니다.
쓸데없는 소리 하지.
아니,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그 다음 문제 넘어가요. 아유, 쓸데없는 소리 빨리 시- 진행이나 해요.
먼저 김건모 어머니 이선미 여사. 쓸데없는 소리. <laughs> 중국어로 쓸데없는 소리 어떻게 표현할까요? 废话,废话, 屁话,屁话. 그냥 쓸데없는 소리라고 말할 때 废话,屁话 라고만 쓸 수도 있고요. 거기다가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아라 라고 할 때는 不要를 붙여서 不要废话, 不要屁话 라고 얘기해 줄 수도 있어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不要废话, 不要废话, 不要屁话, 不要屁话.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중국어뿐만 아니라 어떤 언어든 실감나게 얘기를 해야지 빨리 늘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실감나게 표현을 하는 걸 많이 노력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쓸데없는 소리 이게 아니고 이선미 여사처럼 정말로 쓸데없는 소리. 그래서 중국어도 어떻게 한다? 废话,屁话.
어머머머, 쟤 왜 저럴까? 어머머머, 쟤 왜 저럴까? 아니, 쟤가 왜 저럴까?
다음으로 박수홍의 어머니. 아웅, 쟤가 왜 저럴까? 똑같나요? 비슷했죠? 쟤가 왜 저럴까? 이거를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한번 볼까요? 他怎么会那样?他怎么会那样? 이것도 이선미 여사님과 마찬가지로 실감나게 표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럼 어떻게? 쟤가 왜 저럴까? 이게 아니고 아웅, 쟤가 왜 저럴까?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죠? 아이야, 他怎么会那样啊? 여기까지 미운 중국어 새끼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再见!